자, 이제부터는 나의 몸을 지금보다 더욱더 건강하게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볼 것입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내쉽니다. 이렇게 천천히 숨을 들이쉴 때는 정말로 깨끗하고 맑고 아주 건강한 기운이 내 코를 통해서 하고 들어오는 것을 느껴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 맑고 깨끗하고 건강한 기운은 내 코를 통해서 나의 폐로 퍼져나갑니다. 그리고 폐에서 혈관을 따라서 또 심장으로 그 맑고 건강한 기운이 전달돼서 온몸 구석구석으로 퍼져나갑니다. 심장이 박동을 하면 그 맑은 기운이 온몸 구석구석으로 전달되는 것을 상상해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피가 몸에 돕니다. 다시 한번 크고 맑고 깨끗하고 건강한 기운을 들여 마시고 그것이 바로 폐를 통해서 심장을 통해서 온몸으로 퍼져나가는 것을 느껴볼 수 있을까요? 계속 숨을 쉴 때마다 점점 더 맑고 건강한 기운이 온몸에 퍼져나갑니다. 자, 좋습니다. 그렇게 호흡을 하면 할수록 점점 나의 몸은 맑고 깨끗한 건강한 기운으로 가득 채워지고 있는 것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나의 심장은 아주 맑고 깨끗한 건강한 기운으로 가득 차서 아주 편안하고 규칙적으로 건강하게 박동을 하고 있습니다. 심장은 아주 편안하게 건강하게 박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호흡은 건강한 심장 박동과 함께 아주 편안하게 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편안한 심장 박동과 편안한 호흡으로 나의 아주 깨끗하고 맑고 붉은 혈액은 나의 발끝까지 잘 전달됩니다. 나의 맑은 혈액은 나의 손끝까지 전달됩니다. 그렇게 잘 전달된 혈액은 나의 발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렇게 잘 전달된 혈액은 나의 손끝까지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나의 발끝과 나의 다리가 점점 따뜻해지는 것을 상상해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나의 손과 손끝이 점점 따뜻해지는 것을 상상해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호흡을 천천히 깊게 편안하게 하면 할수록 나의 발과 다리와 손끝이 점점 따뜻해지는 것을 상상해 볼 수 있을까요? 이렇게 나의 발과 다리가 따뜻해지고 점차 맑고 깨끗하고 붉은 혈액이 잘 전달되면서 온몸이 점차 따뜻해지고 있는 것을 느껴볼 수 있을까요? 그러면서 나의 모든 장기들이 아주 맑고 깨끗하고 붉은 혈액을 공급받으면서 건강한 색으로 변해가고 있다는 것을 상상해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전에는 나의 척추, 나의 뼈, 나의 근육, 나의 인대, 나의 간, 나의 위, 나의 소장, 나의 대장, 나의 췌장, 나의 담낭, 나의 폐, 나의 갑상선, 나의 모든 몸의 장기에 조금씩 껴있던 독소들 때문에 또 나쁜 세포들 때문에 조금은 검붉게 보였던 나의 장기들이 이제는 아주 편안한 호흡을 통해서 점차 깨끗한, 갓 태어난 듯한 선홍색으로 변해가고 있는 것을 상상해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천천히 깊고 편안한 호흡을 할수록 나의 모든 장기는 맑고 깨끗하고 건강한 선홍색 붉은 혈액을 공급받으면서 검붉게 물들었던 독소가 점점 사라지면서 선홍색의 깨끗하고 건강한 세포로 바뀌고 있는 것을 상상해 볼 수 있을까요? 호흡을 하면 할수록, 심장이 박동할수록 내 몸에 있는 모든 세포는 점점 더 건강한 세포로 바뀌고 있다는 것을 상상해 볼 수 있을까요?
더욱더 편안하게 호흡을 하면 할수록 나의 온몸 구석구석에 있는 모든 세포들이 아주 건강하고 깨끗하고 맑은 선홍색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것을 느껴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 호흡을 해보겠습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고 점점 몸이 맑아지고 있습니다. 장기들이 갓 태어난 색깔로 맑아지고 있습니다. 독소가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의 몸은 점점 건강해지고 나의 독소와 나쁜 세포들은 사라지고 있습니다.